안녕하세요. 주말입니다. 지금 시간도 일곱 시가 넘었을걸요. 뭐 한다고 집에도 안 가고 그러고 있냐. <laughs> 시간 날 때 해야 돼요. 안 그러면 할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요거 다 이제 이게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후추분이거든요. <laughs> 후추예요, 후추. 어, 지난주에도 제가 와서 후추에 분갈이 해줬고 뭐 여러 저 이것저것 심어놓고 그랬어요. 귀엽지 않아요? 엄청 잘 어울리죠? 찰떡궁이 찰떡궁. 여기에 국민이들이 좀 있거든요. 묵은 애들이에요. 사실은 얘네가 그냥 애기는 아니에요. 장년층으로 들어가는 애들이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이름이 뒤에 뭐라고 써있는데 제가 하나 데리고 왔어요. 얘가 약간 펄감이 있는 것이 반짝반짝해요. 되게 귀엽게 생겼어요. 이름을 볼까요? 아, 제가 짐벌이 아니에요. 슈퍼 글로보섬? 슈퍼 글로보섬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 애래요. 선인장과애 같아요. 아프리카 식물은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요 화분들도 하몬가? 하몬가 그럴 거고요. 이렇게 메인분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거는 제가 국민이들이 여기저기 막 알일 없이 있길래 제가 조금 굴러다니는 화분에 분갈이도 좀 해줬어요. 이, 이게 팅커벨 금인가? 얘도 되게 오래된 애인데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식재해줬고, 요거는 청담다육님한테 사드린 선인장 애들이. 이거 돌스테니아. 이름도 어려워요. 열심히 베베 꼬고 있어요. 스크류바도 아닌 것이. 요건 맥도가리, 맥도가리입니다. 요거는 피그마에? 피그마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요거는 이름이 사막의 보석, 사막의 보석이래요. 얘들은 요거를 똑 떨어뜨리면 여기에서 하얀색 피가 나요. <laughs> 아프다고 하는 것 같아요. 요것도 청담님한테서 산 건가? 모르겠네. 어디서 산. 얘는 뭐라고 써있는데 옵투샤, 대, 대흑 옵투샤. 얘는 아마 동학사에서 데려갔을 거예요. 얘는 양관, 얘는 집노금, 이거는 몰도르 이렇게 있어요. 요는 자색 줄극환. 되게 귀여워요. 왕관처럼 생긴 것이 되게 귀여워요. 얘는 원래 제가 갖고 있던 개예요. 남봉오크. 요거는 눈꽃, 눈꽃입니다. 요거는 헤르난데지. 두 개 똑같이 왔는데 이렇게 성장세가 달라요. 얘는 제가 그 충제, 충제를 뿌려줬나 뭘 뿌려줬어요. 이렇게 꽃이 꽃대 올라오는 것 같아요. 꽃 이렇게 있고, 얘는 투구금, 계절금이랬어요. 계절금. 얘는 담시, 오래됐어요. 저한테 있는지. 얘는 무슨 젤리인데? 러브젤리. 밭에 있었는데 제가 분에다 이렇게 식재해줬어요. 뭐 그리고 제가 저렇게 식재해줬는 건 가끔 썸네일로 써먹기도 하죠. 아, 너무 근데 왠지 돼지만 네 마리가 있네. 이러려고 했던 건 아닌데 <laughs> 무슨 돼지 돼지 돼지코 돼지코 돼지코. 얘는 쥐인가? 토끼는 아닌 것 같고 쥐인가? 토끼인가? 얘는 돼지코. 저것도 무슨 무슨 금인데? 뭐라고 했는데? 흑금강 금 같아요. 비슷한데 이름은 좀 다른 애고요. 얘도 제가 지난주에 분갈이 해준 뮤즐리예요. 뮤즐리. 목대가 되게 굵어요. 오두 군생. 얘는 메이징금. 델라님이 주셨던 것 같고, 이거는 제 기억으로 내가 돈 주고 산 것 같진 않거든요. 근데 청담다육 언니가 제가 선인장 살 때 뭘 서비스를 하나 보내왔어요. 근데 요렇게 되게 잘 자라죠. 청담 언니 배 아프지? <laughs> 처음에 왔을 때는 물을 하도 못 먹어가지고 제가 살까 싶을 정도로 그랬었거든요. 근데 잘 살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얘네들도 제가 분갈이 새로 해준 거예요. 이렇게. 원래 여기 있지 않았어요. 여기에는 그 몬, 몬스터가 뭐 있었는데 이렇게 있고, 밭에 있는 아이들도 역시 잘 자라요. 지난주에 물 주고 갔는데 오늘도 물 줄까 하는데 오늘은 물 타이밍 아닌 것 같아요. 이따 저녁에 또 며칠 동안 되게 춥다 그래서 물은 안 주고, 제 밭에 보면 이런 거 있어요. 이런 가루. 이거 살충제예요. 살충제. 토양 살충제. 제가 이렇게 저는 토양 살충제를 그 뭐죠? 배합토에도 넣기도 하는데 저 사실 이렇게 숟가락으로 떠가지고 밭에 이렇게 놔요. 물 뿌리면서 영상 찍는 걸 아는 건지 <laughs> 영상 찍을 때마다 전화 와서 한 번씩 꼭 끊어 먹어요. 그거 좀 이상하죠? <laughs> 이거 후추 인형이에요. 후추 인형. 약간, 약간 불량이 있어서 제가 여기다 갖다 놓은 것 같고요. 이렇게 돌아서 저기 선인장, 아까 얘기했던 그 흑금강에 되게 멋있잖아요? 저한테 와서 더 눌루리하게 물이 더 드는 것 같아요. 약간 좀 추워 보인다? 이런 것도 있고, 저기 괴마옥 있잖아요. 저 괴마옥 이렇게 새싹 올라오는 거 보세요. <laughs> 처음에 다 죽어가나 보다 했는데 분갈이 해주고 나니까 양분이 많아서 그런지 또 새싹을 다시 올려요. 그러니까 주기적으로 분갈이 하는 건 확실히 중요한 것 같아요. 분갈이가 애들 상태 확인할 때도 좋고 영양관리하는 것도 좋고 하는 것 같아요. 얘는 시크릿 주주. 시크릿 주주예요. 시크릿 주주. 요거는 후레뉴. <laughs> 제가 국민이가 입에 안 익어가지고 사실은 잘 안 나와요. 바로바로. 내가 천재도 아니고 내 할 일도 바빠 죽겠는데. 푸시케. 푸시케요, 푸시케. 얘는 플라멩고 금. 내가 좋아하니까 쟤는 기억해요. 얘는 파차이 편이 금인가 뭐 그렇고, 이렇게 제가 국민 얘기에다 창은 그렇고, 얘도 이름이 어디에 내가 꽂아놨을 건데 에이씨, 못 찾겠어요. 국민이는 아무래도 군생 이런 걸로 이렇게 다발로 식재를 하다 보니까 조금 이름표를 어디다 꽂아야 될지 솔직히 모르겠어요. 제 이비로즈인데요. 이비로즈 둘이 똑같은 애인데 이렇게 달라요. 좀 다르게. 저 뒤에 뽑아놓은 화분에 식재해져 있는 애들이 여기로 왔어요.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와서 제가 오늘 분갈이 해줬어요. 좀 더 뭐 분갈이 하면 더 커진다 이런 건 사실 모르겠고 좀, 좀 커지겠죠. 근데 어느 시점이 지나면 아이들이 옹팡지게 다 젖어요. 그래서 제가 그 군생으로 좀 더 굳혀서 이쁘게 키워보려고 여기다 식재해서. 근데 나 얘 이름을 모르겠어요. <laughs> 얘는 스바킨이에요. 스바킨 자구가 이렇게 둘러서 있는데 요 뒤에 있던 자구는 제가 따가지고 어디다 식재해서 뺑돌이 군생은 아닌데 한두 개 더 나오면 뺑돌이 군생 될 것 같아요. 스바킨. 요거 아리에, 요것도 아로마 언니한테서 온 거예요. 얘가 페어리인데 지금 얘가 되게 예쁘더라고요. 근데 페어리가 요 라인이 이렇게 더 이렇게 넓게 빨간 거보다 사실은 좀 좁게 빨간 페어리가 훨씬 더 예쁘더라고요. 뒷잎장 이렇게 색감이 드네요. 얘는 선별 머큐리, 머큐리. 이쁜 머큐리. 요거는 오르다. 요것도 헤스티아인데 이거 군생으로 막 자라고 뭐 따기는 좀 그렇고 뭐 목을 쳐도 그렇고, 그래서 제가 저 이것도 크게 키워보려고 여기다가 식재했어요. 이렇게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맨날 언니들이 보시면서 아, 화분이 이뻐요 이뻐요 하는데 다육이 이쁘다는 소리는 잘 안 하시더라고요. <laughs> 크림슨 로터스입니다. 크림슨 로터스. 크림슨 로터스하고 스바킨하고 사실 색감이 좀 달라서 구분 딱 실물로 보면 그런데 구분이 되는데 저는 잘 구분 못 하겠더라고요. 영상으로는. 오케이. 애들 있고 얘가, 얘가 아마 타바, 타지마할 뭐 이럴 거예요. 타지마할. 이렇게 있습니다. 저거는 레종일 거예요. 레종. 이렇게 국민들이 좀 요즘 창은 그냥 관리 안 해서 <laughs> 스스로 잘 크는 것 같아서 음, 국민이가 좀 예뻐 보이더라고요. 요거 개나리, 이렇게 개나리 있고요. 아랑드롱, 아랑드롱, 예, 케르샬 이렇게 있습니다. 국민이 얘는 좀 더 무근해. 얘는 좀 한 일, 이 년 차이가 나는데 뭐 이렇게 그냥 비교해 보니까 뭐 그냥 다 푸르딩딩하니 똑같은 애 같은 이런 느낌. 저만 그런가요? 여기도 분갈이 좀 해서 그 양이분으로만 이렇게 제가 진열해 놨어요.
계절 없이 분갈이가 키핑장에 있으니까 더 편하고, 요거 색감 조금 더 예뻐졌네. 추워지니까. 저 선묶음은 참 뭔 매력이라 했는데 새엽이 지면서도 이렇게 예쁨이 있어요. 근데 저기 꽃대 올라오는 것 같죠? 죽, 죽었나? 아니면 분지한 건가? 이런 느낌이 드네요. 그 쟤네 아, 에오니움이 꽃대 올리고 거기에 꽃이 피면 폭망이잖아요. <laughs> 그냥 그러려니 해야지. 그냥 꽃대가 올라오면 그냥 꽃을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중간에 잘라버리면요, 뭐 중간에 뻥 뚫린 게 좀 이상하더라고요, 저는. 얘는 이렇게 엄청 크죠. 엄청 크게 있고, 이제 국민이 쪽으로 한번 가보려고요. 쟤는 오래된 그 블루컬스예요. 진짜 오래됐어요, 얘. 여기는 킵장 따뜻하니까 이렇게 꽃대가 이만큼 올라올 때까지 제가 뭐 건들질 않았네. 블루컬스고 얘는 장녹수입니다. 얘는 뭐 무슨 주빌레인데? 로즈 주빌레. 얘는 빈센트래요. 얘가 전 킵장에 있던 언니가 야, 빈센트 요즘 구하기 힘든다, 그냥 좀 키워봐라 해서 조그만 거 주셨는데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이렇게 키우는 게 맞는지 솔직히 모르겠어요. 이건 멕시코 스노우, 뭐 스노우 뭐라고 했는데 약을 올려놔서 모르겠어요. 멕시코 스노우볼 금? <laughs> 이거는 놀이터님 내에서 들어. <coughs> 갑자기 입에 뭐가 들어간 것 같아. <coughs> 요거는 <coughs> 소인제크. 이건 성자 언니가 저한테 줬어요. 키핑장 갔을 때. <coughs> 한겨울에 벌레도 아니고 모기도 아니고 왜 입에 뭐가 들어왔을까요? 엘비안토. 너무 색깔 이제 추우니까 색깔 잘 들어오네요. 얘 철화거든요. 얘 캐시미어 철화인가 뭐 무슨 철화일 거예요. 근데 이렇게 풀렸어요. 요거만 풀린 게 아니라 저쪽, 저쪽 끝에 있는 <clears throat> 얘요, 얘. 얘. 얘도 다 풀려가지고 아, 지금 너무 예뻐졌어요. 군생으로 막 변했어요. <coughs> 좀 축소됐네. 이렇게 청키, 청키 오래됐어요. 묵은 청키. 원래 올 때도 묵은 애였고 지금도 오래됐어요. 몇 년 됐어요, 저한테. 블랙퀸 이렇게 있습니다. 요것도 제가 선인장 애들 이렇게, 저는 한 군데에다 이렇게 끼리끼리 모아놓는 스타일을 좋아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걸 모으려고 분갈이를 언제 수시때때로 해야 돼요. 이렇게 분이 거기에 어울리는 분이 나오면 그때 또 해야 되고 그래요. 이거 오늘 했어요. <clears throat> 얘가요, 열매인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하나 따봤거든요. 이렇게 고추처럼 생겼어요. 작은 태국 고추, 베트남 고추 이렇게. 저 그래 아까 똑 떨어졌는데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고추, 고추. 이게 저는 그냥 위에서 보면 동그래가지고 그냥 동그란 열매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생겨요. 고추, 고추. <laughs> 먹지는 마세요. <laughs> 양보하세요. 이건 마윤입니다. 마운, 마운. 이렇게 있고, 저거 제가 잘라서 저기다 식재해 놓은 에오니움인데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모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기침을 하고 나니까 아무 생각이 없네. 예쁘죠? 얘도 군생 자니 거예요. 자니 두 개 합식한 거예요. 놀이터님, 다육이 놀이터님한테 실방 때 사가지고 합식한 겁니다. 여기 안에가 깜짝 놀랐네. 벌레 있는 줄 알고. 이렇게 밭에서도 잘 자라고요. <clears throat> 얘는 이름이 뭐더라? 이거 모르겠네. 뒤에 뭐라고 써있는데.